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정죄하는 내가 그대에게 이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의 의미가 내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정당을 공의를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그들의 행위와 환난을 주시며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길을 열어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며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생명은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죽지 않고 스스로 흔들려 그들의
이제는 악인의 바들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들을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많은 뇌물이 그들을 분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서 그들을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영혼을 불어넣으시나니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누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알 수 없느니라.
<clears throat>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구름을 자기의 주시며 바다 위까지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해주시느니라.
그가 물을 바다 안에 넣으시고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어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아멘. 어, 욥이 하나님이 불의하다라고 말했잖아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이 의롭지 못하다라고 욥이 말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엘리후가 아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징벌하신다. 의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잘못된 길을 가면 하나님은 그 의인을 징벌하신다. 그가 왕이라도, 왕이라 할지라도 그 왕을 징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네가 말하듯이 하나님은 불의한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엘리후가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징벌하시는 이유가, 악인을 징벌하시는 이유는 그 악인을 멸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징벌을 통해서 그 악인이 그 죄에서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그 은총을 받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오늘 본문에 엘리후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즉 멸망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사실인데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벌을 당할 때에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어, 첫 번째 부류는 어, 자신을 돌아보고 죄에서 돌이켜서 다시 회복을 어, 경험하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 부류는 어, 하나님의 징벌을 당할 때 분노하면서 지금 힘든데도 하나님께 도움도 구하지 않으면서 끝까지 주장을 굽히지 아니하다가 그 오히려 더 악하게 행하기도 하고 더 그 악을 끝까지 유지하다가 완전히 멸망당한다. 너는 두 번째 부류가 되지 않기를 내가 간절히 바란다 라는 것이 엘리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이상 교만해지지 말고 네 죄에서 돌이키고 어, 네가 다시 그렇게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너 지금 너무 악으로 치우쳤다 라는 것이 엘리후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엘리후의 말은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욥에게는 하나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욥이 죄를 지어서 이러한 징벌을 당하는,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제는요, 엘리후가 욥을 계속 다그치듯 그렇게 공격을 하면서 욥을 어떻게 변화시켜보려 했지만은 욥은 요지부동이었고, 오늘은 욥을 어떻게 하든 설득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설득하려고. 어, 나는 같이 살기로 했다라는 책을 쓴 한건영 사모님이라고 있습니다. 아, 목사 남편조차 몸이 아프고 어, 남편조차 몸이 아픈 가운데 그 간호해야 되는 상황에 자신의 아들마저 불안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 사모님이 마음이 너무 힘들었어요. 아들이 어느 날 학교 공포증, 마음이 불안해, 불안증에 시달리니까 학교 공포증 같은 것이 와서 학교를 가기를, 등교를 거부합니다. 그날 아침에 아들과 몹시 싸우고 말다툼을 하고 그리고 자기 방에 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왜 도대체 나에게 계속 이러한 일이 일어나야만 합니까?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습니까? 어, 회개할 일이 있으면 제가 회개하겠습니다. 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먼저 네 아들에게 당장 가서 사과해라. 어, 성령님께서 그러셨습니다. 등 떠밀릴 듯 아들의 방으로 들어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들 미안해. 엄마가 정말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가 뭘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는지 알긴 알아? 엄마가 너의 마음을 받아주지 못한 것이 엄마의 잘못인 것 같아. 엄마가 무조건 잘못했어. 그래서 아들이 눈물을 뚝뚝 흘리더니 와서 엄마를 안아주었습니다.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뭐가 미안했는지 사실을 제대로 모르면서 성령에 등 떠밀려서 그렇게 사과를 했는데 결과는 좋은 결과를 맞았죠. 어, 세월이 조금 흐른 후에 아들이 이렇게 엄마에게 말하더랍니다. 나에게 그때 정말 필요했던 것은 끝까지 나를 이해해 주는 것이었다. 엄마가 늘 이야기했잖아. 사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근데 엄마는 자꾸 자기를 뜯어고치려 했다는 거죠. 자신을 자꾸 엄마가 뜯어고치려 한 것이 너무 싫었다는 것이고, 사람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그 사람을 누군가 뜯어고치려 한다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닌가, 그 사람의 주인이 되는 게 아닌가. 아들이 놀라운 말을 하더랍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 아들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뭐 긴 이야기는 드릴 수 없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안해, 이해해, 고마워. 이것이 아픈 아이들에게는 가장 좋은 이야기라고. 미안해, 이해해, 고마워, 사랑해, 뭐 이런 말들. 훗날 이 사모님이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때 왜 아들을 자꾸 다그치려 했고 설득하려 했을까? 어, 아프면 힘들면 쉬어가도 된다. 인생은 장거리지 백 미터가 아니야, 아들아. 음, 힘들면 잠깐 쉬었다 가면 되지. 왜 그런 말을 해주지 못했을까? 그리고 어, 그 사모가 깨달았습니다. 불안에 휩싸인 영혼에게는 피, 설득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안심시켜주는 거예요. 불안에 휩싸여 있는데 그걸 자꾸 설득하려 하니 그게 아니라 그 영혼을, 그 마음을 안심시켜주는 것이 필요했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힘든 욥을 지금 엘리후는 다그치고 다그치고 다그치듯 공격도 해보고 어떻게든 욥을 변화시켜보려고 안 되니까 또 설득하라고 애를 씁니다만은 여러분, 이 두 가지로 인해서 다그침과 설득으로 인해서 욥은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하나, 뭐, 한 톨만큼도 위로받은 것도 없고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런 실수를 얼마나 많이 반복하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을 내가 설득하면 저 사람이 바뀌겠지. 다그치면 저 사람이 바뀌겠지. 아니요. 하나도 안 바뀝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버려 둬야 되는 것이고, 기다려줘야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그냥 옆에 있어주고 사랑해주고, 조금 잘하면 어, 고맙다, 이해한다, 괜찮다, 엄마는 기다릴게, 그런 말들이 오히려 그 영혼을 변화시키더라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가만히 보면 조금 직분이 있다고 조금 또 못하는 좀 평신도들 보고 다그치고 안 되면 설득시키고 오히려 역효과만 저는 수도 없이 눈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이 바뀌는 거 절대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사람에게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기다려줄 수 있는 하나님 일하실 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후는 욥을 다그쳐도 보고 또 설득해보았지만 욥은 하나도 변화된 것이 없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똑같은 실수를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의 주인이 되고 그 사람의 하나님이 된 양 다그치고 공격하고 또 설득하고 그렇게 해보지만 그 사람은 도무지 변화되지 않는 것을 수도 없이 우리는 겪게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 입장에 있어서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공감하고 또 사랑해주는, 기도해줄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